문관법계성 일체유심조, 화엄경의 핵심입니다. 지금 제가 그런 얘기를 설명할 때가 아니고 이 년 안에 이 통일을 안 하면 인류가 종멸합니다. 그래서 이 통일은 이 제도나 이 생각으로 이게 통일하는 게 아니에요. 통일은 가슴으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마음은 어디 가슴에 있고, 우리가 이 제도나 생각, 행정제 이런 것은 우리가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생각으로. 그 생각으로는 절대로 통일을 못 하는 거예요. 통일은 마음으로 하고 가슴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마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고, 에, 어제까지 제가 그 마음에 대해서 에, 설명을 드렸고, 그 마음을 키우는 것은 양심이다. 그 양심은, 양심을 저 종교, 저 세도들이 다 뺏어갔다. 다 뺏어갔다 이거예요. 근데 그 종교인들, 종교인들만 뺏어갔느냐? 그게 아니에요. 종교, 종교가 뺏, 그 세도들, 그 종교가 세도들이 종교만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 양심을 뺏어가는 그것이 무엇이 있느냐? 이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면은 생각과 생각이 바뀌는 그 찰나의 순간, 그 찰나의 순간은 아무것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지만은 그 순간에 우리가 느낍니다. 한 생각이 일어나기 전 단계요. 한 생각이 멸하기, 아, 한 생각이 일어나기 전 단, 한 생각이 멸하기 전 단계라. 그 찰나의 순간을 삼 초를 유지하면은 우리가 그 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세포 속에 들어있다 했지 않습니까? 마음은. 마음은 세포 속에 들어있어요. 생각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야. 그 생각을 우리가 번뇌라고, 아도 선생님께서 번뇌라고 그랬어요. 번뇌. 그 번뇌에 가려서 그 우리가 마음을 에, 보지 못하고 있다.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그 번뇌가 씻혀진 자리가 마음자리다. 이렇게 아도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거든. 근데 그 생각, 그 생각으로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그 완벽하게 이 콘크리트 치고 벽을 쌓는 게 무엇이냐? 그것이 사상입니다. 사상, 견해, 견해의 덩어리, 사상의 덩어리. 그것을 뭐냐 하면 이 머리를 쓰는 거, 이 생각의 덩어리야. 생각의 덩어리. 그 생각의 덩어리를 누가 만드냐? 저 인문학자, 철학자, 저 공자, 맹자, 얘네들이 만들었어. 그래서 걔네들 다 지옥 가야 됐잖아요. 맹자. 그것이 이 아리스토텔레스, 뭐 아리스토텔레스. 그러니까 이 철학자, 얘네들이 그 생각의 덩어리를 만들어 갖고 사람의 정신을, 사람의 양심을 키울 수 있는 것을 뺏어가요. 그것에 지금 오늘날 걔네들의 결과로 그 나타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제도적으로 사상의 견해로 묶는 거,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자유롭다고? 그 자유로워서 이 노조 결성해가지고서 이? 데모합니까? 이? 자유로워갖고 저 뭐 의, 저 생명을 담보로 이 의사들이 데모를 합니까? 데모하는 자유지. 데모하는 자유를 주겠다 하면서 이 사상에 이 자유라는, 자유를 준다 하는 그 사상, 민주, 그 민주는 백성이 주인인 게 맞는데 주의를 내가 조심하라 했잖아. 주의. 사상의 덩어리, 자유를 상징으로 하는 생각하는 생각의 덩어리란 말이야. 진정한 자유, 마음의 자유를 주는 게 아니야. 양심의 자유를 주는 게 아닙니다. 양심을 뺏어가는 겁니다. 양심을 뺏어가는 거. 그러한 그 사상과 견해, 지금 온갖 우리나라 공산주의 자유주의만이 자유진영 내에서도 또 좌파다 우파다, 이것이 사상의 덩어리입니다. 얘네들이 정치하는 이 저 세도 앞제비들이, 저 핫바지들이, 핫바지들이 그걸 만들어요. 핫바지들이 만들어갖고 이 그 사상의 덩어리다가 사람들의 그 자유와 평화, 행복, 이 평등을 모든 것이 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행복을 느끼려고 하면은 진정한 지금은 뭐냐? 그 빼앗아간 것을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우리가 이 사인여천, 사인여천이라 하는 것은 어떻게 이 저기 뭐야, 우리 행복이 있잖아요. 불, 불과 그 행복과 마음은 하나의 덩어리다. 그것은 평등, 평화, 행복 속에 있다. 그 평등, 평화, 행복은 같은 것이다. 평등, 평화, 행복은 같은 것인데 그 평등이라는 것이 뭐냐? 사인여천, 하늘 아래, 하늘 아래 누구든지 다 이 저기 뭐 평등하다 그런 뜻이 있고, 이 하늘은 존엄하지 않습니까? 왜? 그 존엄, 인간의 존엄과 인간의 평등과 응? 이런 것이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그 사인여천 정신으로 우리가 통일해야 된다는 것이 그 사인여천이 동학이야, 동학. 응? 동학. 그 동학의 정신으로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된다. 그럼 먼저 우리가 양심을 찾아오는 일부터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양심은, 자, 종교도 없애고 그것이 <clears throat> 저 <clears throat> 우리가 주인이야. 그 주인을 어떻게 찾아오냐? 주체의식. 주인이라는, 내가 마음의 진정한 주인이라는 거. 마음은 다 제가 똑같지만은 그 평등 속에서 이렇게 각자가 마음의 주인이라 하는 것이 뭐냐면 개성이에요. 개성. 개성이 있는 가운데서 평등한 거예요. 하늘 아래 저 산이 똑같은 산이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은 산이. 그 똑같은 산이 하나도 없지만 이 하늘 아래서 다 이렇게 평안하게 있, 있지 않습니까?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예? 얼굴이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이 얼굴이 잘생겼다고 해서 행복하냐, 못생겼다고 해서 불행하냐. 아, 이주일이가 그 못생겨가지고서는 이? 죄송하다고 그랬지, 이? 불행하다고 안 그랬잖아. 행복하다고 그랬잖아. 이? 잘생긴 사람은 뭐 나같이 이렇게 잘생긴 사람은 행복하냐. 지 부모도 조상도 조상이라고, 응? 조상 때문에 뭐 죽을까봐 도망다니고, 응? 말하고, 응? 어디 가서 술도 마음대로 못 먹고, 어디 가서, 응? 뭐 여자 손목도 마음대로 못 잡고, 행복한 거 아니잖아요. 잘생겼다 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주체의식을 가지고, 에, 제가 이제 그, 어, 이 시간, 이게 내가 길게 얘기하면은 이게 저기 뭐하다 해서 제가 좀 짧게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예, 시간을 단축해 가지고 최대한 이 마음이 무엇인가를 전달해야 여러분들이 마음의 실체를 가지고 알아야 이 주체의식을 가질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 양심을 빼앗기고 있는, 빼앗긴 그 주인이 돼야 되거든. 양심의 주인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 저 빼앗아 간 저 사람들로부터 그걸 지금 한꺼번에 뭐 종교 다 없애고, 이? 저, 이? 그 사상 덩어리 저거 다 없애고 이렇게 하고서 이? 마음을 우리가 주체의식을 찾으냐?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이 년 안에 남북통일을 못하면 인류는 종멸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려면 이 년 안에 그것을 다 없앨 수 있냐? 없앨 수가 없습니다. 종교도 종교 저거 정리하려면 뭐 아이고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가장 빠른 방법을 선택해야 돼요. 가장 빠른 방법이 무엇이냐? 주체의식을 찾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먼저 그 공간이 뭐냐? 그, 그 지네들이 주인이라는 것들, 예? 주인이라는 것들을 파괴시켜야 돼요. 주인이라고 하는 내가, 응? 그 빼앗긴 그 주체가 지금 남한테 빼앗겼잖아요. 그것을 파괴시키는 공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어디냐? 파주예요. 파주. 경기도 파주. 응? 그걸 파괴시키고 그 <clears throat> 동학, 동학을 가르치는 곳, 파주에 동학을 가르치는 곳, 거기가 교동이야. 교동. 가르치는 교동이잖아. 교동. 응? 그 교동에다가 이 중립 지역을 만드는 거예요. 응? 종교도 없고, 이 종교가 없는 지역을 만드는 겁니다. 종교도 없고 사상도 없는 것, 공산주의도 없고 민주도 있고 저 세도도 없는 것. 세도도 자, 저 바이든이니 윤석열이니 저 김정은이니 저, 이? 저 푸틴 저 자식 저거 이? 푸틴 이? 그 저 프랑스 영국 저 새끼들 저거 누구도 세도들이 간섭하지 않는 오로지 우리 주체의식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동학입니다. 동학. 사회적. 그래서 그러한 정신하에 정신이 자유로울 수 있는 곳, 그것이 뭐냐? 개성. 개성을 살리는 겁니다. 개성을 찾아야 돼요. 그럼 뭐냐? 교동에다가 그 중립지역을 만드는 거예요. 중립지역을 만, 그 이제 사상도 중립지역이 아니죠. 우리 주체적인 그런 어떠니. 그래서 동학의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 동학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갖고 거기다 중립지역을 만드는 겁니다. 만들어가지고 우리 개성을 찾아야 돼요. 개성에 우리가 불성, 불이 그 마음의 성품이 불성이거든. 그 성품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뭐냐? 북한 주민들과 남한 주민들을 주인, 백성이 주인인, 주민이 민주요. 백성이 주인이라는 것을 갖다가 소통을 시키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 삼통. 통행, 통상, 이? 통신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통행, 이 통행, 통신, 통상. 우리는 사상도 아니고 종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요. 우리는 가슴으로, 마음으로 통하는 사이요. 가슴으로 통해서 가슴으로 만나야 돼요. 가슴으로 만나다 보면은 자동으로 누가 통일하지 말라도 합니다. 가슴으로 만나야 돼요. 북한 사람 가슴. 아, 내 형제간이 왜 그, 저 마음이 통하지 말라도 통하게 돼 있습니다. 부모 형제간이 이 우선 우리가 통상, 통신, 통행이 자유로우면은, 예? 통하면은 북한에 인연 있는 사람들, 남한에, 북한에서 남한에 인연이 있는 사람들, 인연 있는 사람들이 먼저 움직이게 돼 있어. 그 무슨 이? 생각의 목적으로 무슨 뭐 사업하고 뭐 무슨 저기 뭐야 그 뭐 돈 벌려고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런 거는 그 마음으로 움직이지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그 중립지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개성을 찾을 수 있는 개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 파주 모든 것을 다 파악시키는 이 파주 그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서 이 삼통을 이루면은 가장 우리가 빠른 시간 내에 그걸 올해 안에 다 해야 돼. 그래야 내년 안에 통일을, 이 년 안에 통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통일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통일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 이 군사력이나 모든 것은 하나로 다 모이게 돼 있어. 그러면 세계는 자동으로 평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송이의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겁니다. 이상.